자, 우리 그 누구보다도 정말 불량 채널로부터 갖은 음해와 공격과 협박까지 받고 계시는 유튜브 모니터링 슈님께서 불량 유튜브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공지사항을 올려주셨습니다. 참 공지사항 볼 때마다 정말 죄송스럽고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네, 유튜버의 한 사람으로서 네, 아무튼 이렇게 애써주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또 정말 해가 되지 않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매번 공지사항을 보면서 합니다. 우리 식구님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들 말씀해 주시면서 마음을 솔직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문제가 되고 있는 불량 채널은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고 오늘부터 신고와 모니터링을 멈추겠습니다. 이제 그 채널은 신고조차도 관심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신 많은 식구님들 너무 감사드리면서 식구님들께서 열심히 같이 움직여 주신 덕분에 많은 분들이 공식 카페로 돌아오셨다. 정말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덧붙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모니터링 때문에 그 방을 보실 필요도 없으시고, 그리고 신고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채널을 방문하실 필요도 없으시고, 네, 그리고 녹화 방송일지라도 들어가서 굳이 싫어요를 누를 이유도 없으시다는 겁니다. 싫어요 누르려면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지 않고는 싫어요 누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싫어요를 누르시려고 들어가시면 뭐가 떠요? 광고 뜨죠. 무조건 봐야 돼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조차도 불량 채널에게 있어서는 관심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싫어요도 누를 필요도 없고 신고도 따로 하실 필요도 없으시다 이제는. 네. 그러니 그냥 무시하시고, 자, 아리스도 아니고, 그죠? 아리스도 아니에요. 그리고 별님께서 그렇게 애끓는 편지를 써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채널에서 그 채널 운영자를 옹호하고 지지한다? 그렇다 그러면 별님 말씀대로 글쎄요, 과연 그분들을 아리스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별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 아리스라 함은 공식 카페에 적을 두고 있으면서 공식 카페를 중심으로 응원하시는 분들을 아리스라 합니다. 그죠? 네.
자, 무조건적으로 본인이 잘못한 불법 행위들을 해놓고 소속사에서 허락하지도 않은 일을 해놓고 또 공식 카페를 통하지도 않은 일들을 해놓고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도 아리스인데 라고 빠져나갈 거 뻔하다라고 별님께서도 편지에 언급해 주셨지만 그건 아닙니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해 주셨죠. 별님을 정말 사랑하고 지지하고 응원해 주시길 원하신다고 한다 그러면 정말 고민해서 써주신 그 별님의 편지를 허투루 읽으시면 아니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뜻을 정말 잘 파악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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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셨겠어요. 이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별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그렇게 우려했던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명확해졌습니다. 명확해졌으니까 우리 스태프님의 말씀대로 이제는 신고도 필요 없고 모니터링 필요 없다. 그리고 싫어요도 누르러 굳이 거기 들어가지 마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우리가 잘 따르고 실천을 해야죠. 그죠? 예, 실천을 해서 힘을 우리 별님께로, 그리고 별님이 계신 공식 카페로 우리의 에너지를 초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를 우리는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집중하고 어떻게 공카를 중심으로 뭉치는지 뒤에서 뒷짐지고 지켜보는 분들 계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분들이 우리 아리스들이 어떻게 움직여지고 있고 우리 아리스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게끔 우리 트바로티 위드 아리스는 공식 카페를 중심으로, 별님을 중심으로 더욱 대동단결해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별님의 편지가 또 답이 조만간에 나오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별님의 뜻과 함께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정말 우리 식구님들께서 별님의 편지에 많은 의견들을 주셨고 또 별님의 응원 메시지도 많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잘 별님께서 잘 읽어보시겠죠. 네. 뭐 그 방에서 슈퍼챗이 얼마가 나오든지 말든지 이제 우리와 관계가 없어요. 예, 우리 관심 바뀝니다. 예, 뭐 알아서 하라고. 니들끼리 놀아라 이거죠. 예. 우리는 별님과 함께 공식 카페 안에서 별님 손 붙잡고 보름달 보면서 강강수월래 할 거야. 근데 어떡하냐? 누구들은 못 오겠다 여기. 예. 너 알아서 놀아라 거기서 뭘 던지던지 말든지. 예. 우리는 우리 행복하게 놀 거야. 우리 별님과 함께 별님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가 거기서 뭔 일을 하든지 자기들끼리 머리끄댕이를 잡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마시죠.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이제 그럴 이유도 이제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공지사항대로 우리가 실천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정말 그 고민 많이 하시고, 예, 써주신 그 글의 그 의미를 우리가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식구님들이 신고하기 위해서 들어가시는 그 한 번의 그 조회수조차도 아닙니다. 예, 그죠? 얼마나 많은 싫어요를 누르면 싫어요를 닫아놨겠어요. 그죠? 예. 예, 그거 의미 없다. 예. 그래서 그거 누르려고 들어갈 필요도 없고, 예. 그리고 신고도 하실 필요도 없고, 예. 뭐 바깥에서 신고가 가능하다 그러면 뭐 모르겠지만 뭐 이제는 그조차도 이제 필요 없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 모니터링 하신다고 그 방에서 또 무슨 욕을 하나 이런 거 보신다고, 예, 들어가실 저기도 없고, 예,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라는 겁니다. 예. 본인들이 뭐 어떠한 음해와 뭐를 해서 뭐 협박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 공식 카페의 부매니저님 그리고 스태프님들, 운영진님들, 우리 아리스님들, 네, 전혀 그런 거에, 예, 굴하시고 또 그런 걸로다가 협박을 한다고 해서 눈 하나 깜짝하실 만큼 실수하신 분들 안 계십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시고 그 채널은 그게 좋은가 봐요. 그렇게 그냥 떠들면서 그냥 본인들끼리 그렇게 하게 두세요. 그러니까 신고도 하실 필요도 없고 싫어요도 굳이 누르러 가실 필요도 없고, 예. 뭐라고 떠드는지 들으실 필요도 전혀 없다. 이제 우리 관심 밖에서 딱, 딱 끊어주세요. 딱, 딱 끊어주십시오. 네. 그게, 예, 우리 공식 카페를 돕는 길이고, 예, 또 스태프님께서 우리 식구님들한테 부탁을 해주신 거니까요. 우리가 함께 마음으로 동참을 하면서 실천도 함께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큰 응원의 보탬이 되겠죠. 네.